네, 안녕하세요. 음, 오 주차 삼 교시 이번에는 밀판하고 스페이스 블록 모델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거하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지난 시간에 했고, 여기다가 스페이스 블록과 밀판을 만들 겁니다. 자, 요거죠. 요거 스페이스 블록 요거 하고 밀판 두 개 요겁니다. 요거. 자, 요거는 한 개만 만들어서 양쪽에 밀러 시키면 되는 거고, 자, 요거도 지금 핀들이 많이 들어가죠. 여기 핀들이 많이 들어가는데 요거는 나중에 핀할 때 다시 하면 되고, 실제로 여기 블럭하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면은 어, 여기 가동축 설치판 하고 여기 스토핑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은 먼저 어, 도면을 한번 봐야 되겠죠. 도면. 자, 도면 이게 한 번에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스페이스 블록은 지금 높이가 칠십입니다. 칠십, 칠십이고 뒤에 사이에 두께가 지금 삼십삼이죠. 삼십삼이고, 그리고 체결 볼트 이거는 나중에 설치판하고 같이 만들어 놓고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 여기 스페이스 블록하고 이쪽에 그 형판하고 한꺼번에 이제 작업을 하면 되니까 요거, 그리고 블럭, 그리고 여기 이젝트 플레이트 두 개, 밑에 판은 십오, 그 다음 위에 판은 십삼입니다. 십삼. 그리고 그 사이는 지금 이 밀리미터가 띄어져 있죠. 이 밀리미터, 이렇게 이 밀리미터가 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자, 그러면 모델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죠. 자, 뭐 스케치 해도 되지만은 나는 요 엣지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잠시만요. 자, 엣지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엣지. 자, 싱글 커버 엣지면은 요거죠.
요 엣지 하나입니다. 요 엣지 하나. 요게 밑으로 지금 칠십만큼, 자, 칠십만큼 가고, 그리고 이 offset, 요 방향으로 offset, offset으로 삼십삼만큼 가면 됩니다. 자, 여기서 요 방향이 마이너스 삼십삼만큼 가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만들어지겠죠. 자, 이렇게 apply 됐죠? 됐고, 그러면은 이젝트 plate, plate도 요 바닥에서 스케치해도 되고, 그리고 요 엣지를 이용해서 해도 되고, 일단 엣지로 이용해서 한번 보여주고 스케치 한번 해도록 할게요. 자, 계산을 좀 해야 돼요. 요거, 요 엣지를 쓸 거면은 엣지 하나를, 자, 엣지 하나를 만약에 쓴다고 이야기 가정을 하면은, 자, 위쪽으로 stopping 들어가니까 오 밀리미터, 오, 그런 다음에 이십만큼 올라가야지 여기가 십오가 되겠죠. 그리고 offset, offset은 이 해서, 자, 여기서까지 띄워지는 거, 그래서 여기까지 이 밀리미터 떨어져 있죠. 이 밀리미터, 마이너스 이 밀리미터 떨어져 있죠. 그리고 요 plate, plate는 백십입니다. 백십, 백십 마이너스 백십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죠. 음, 까지, 그래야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백십이 되겠죠. 요 계산. 다음 apply 됐죠? 이렇게 해서 요 위에 판, 이 판, 위에 판, 상판은 그대로 그냥 쓰면 되죠. 그리고 face를 사용해서 십삼만큼만 올려주면 되죠. 영에서 십삼만큼만, 십삼만큼만 이렇게 올려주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났죠. 이렇게 하면 끝이 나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스케치로 한번 해본다 했으니까 이거 지우고, 자, 스케치로 한번 해볼게요. 스케치를 하면은 어차피 스케치를 하기 때문에 요즘 나중에 이런 볼트 자국 이런 것까지 다 마킹 해놓으면은 나중에 또 스케치 안 해도 되니까 편하겠죠. 그래서 이런 거 마킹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케치 안에다가 면 하나 만들어 줄까요? 여기서 마진에 오 밀리미터 떨어지 마이너스 오 밀리미터 맞죠? 여기다가 만들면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대각 만들어 놓고 요 폭이 이백삼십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이백삼십의 반, 이백삼십 나누기 이 됐죠? 그리고 여기가 백십, 그리고 가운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백십 나누기 이 이렇게 하면 되고, 자, 그리고 리턴 핀 자리는 요 그대로 쓰면 되는 거죠. 여기 그대로 쓰면 되는 거니까 놔놓고 볼트 자리만 표현을 할게요. 볼트 자리, 볼트 자리도 표현을, 볼트 들어간 자리. 자, 스냅 먹을 때는 자, Alt 키 누르면 됩니다. Alt 키 눌러서 이렇게 해서 볼트 자리 확인하겠습니다. 볼트 자리는 지금 백오입니다. 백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오입니다. 백오. 여기도 당연히 백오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오, 그리고 사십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십오. 다시 똑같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십오. 이거는 당연히 레퍼런스로 잡아놔야죠. 요거, 요거, 요거는 레퍼런스로 이렇게 잡아놓겠습니다. 그리고 음, 이젝트 핀, 핀 자리, 핀 자리는 나중에 스케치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나갔습니다. 나가서 같이 그린 거 올려보겠습니다. 그린 거, 자, 스케치에 커넥터 해서 여기 이쪽으로 십오죠. 십오, 십오만큼 이렇게 올리면 되죠. 십오. 그리고 이건 또 면 그대로 쓰면 되니까, 자, 페이스에서 요거에서 십삼 됐죠? 이렇게 됐고, 이제 볼트 자국 아까 전에 이 두 개의 체결 볼트, 체결 볼트입니다. 그 체결 볼트, 체결 볼트는 어, 우리 여기 보면은 자, 이쪽에 카운트 bore를 뚫어야 되죠. 체결 볼트. 그 사이즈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자, 육 파이 엠 육짜리, 엠 오짜리를, 엠 오짜리를 넣을 겁니다. 엠 오짜리를. 그래서 이 카운트 bore는 십에 높이가 육에 파이 육짜리 관통이죠. 요거를 만들어서 넣겠습니다. 아, 이건 이젝트 쪽인가? 아, 일단 넣겠습니다. 이쪽에 자, 보시면 count bore 십에 육에 육 파이에 이게 볼트가 요 두 개 체결해야 되니까 한 이십만 하면 되겠네. 이십. 음, 이십 정도 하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하나 리뷰를 다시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됐죠? 이렇게 apply. 눈으로 하면 이게 생기니까 나중에 subtract 하면 됩니다. 그래서 apply. 자, 다시 요거 subtract 밑에 거는 뺄 때 킵 해야 되죠. 킵. 킵. 딱 킵 하면 됩니다. 다 킵. 자, 여기도 이것도 다 숨기고 또 똑같이 여기도 요거 빼고, 자, 색깔 좀 바꿔줄게요. 컨트롤 J에서 요거는 흰색, 컨트롤 J, 요거는 음, 핑크색, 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당연히 미러 시켜주면 되죠. 자, 요거는 mirror, mirror geometry. 자, 요거 요 가운데 가운데로 밀러 시키면 되죠. 이렇게. 자, 밀러 할 때도 밀러가 두 개가 있죠. 요거하고 geometry하고 mirror feature가 있고, 요거 해석을 한글판에서 어떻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일단 모르겠으면 아이콘을 잘 보세요. 아이콘. 내가 쓰는 거는, 지금 쓰는 거는 한쪽은 노란 거, 한쪽은 파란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mirror feature 같은 경우는 양쪽 다 파란색, 가운데는 datum이겠죠. 그래서 저는 mirror geometry 요거 썼습니다. 자, 이것도 색깔 한번 바꿔봅시다. 요거 두 개를 보라색, 연보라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설치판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설치판. 자, 설치판은 밑에 위에 또 만들었던 거 요거 그대로 사용해도 되겠죠. 요거 그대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사용을 하는데, 음, 밑에다가 어, 복사를 할게요. 복사. 네, 그러려면은 여기다가 플레이트에다가 만들어 놓고, 플레이트를 플레인으로 만들게요. 여기 영 되는 맨 밑바닥에다가 어, 요 바닥에다 만듭시다. 바닥에다가 나중에 요 볼트 자국 또 만들어야 되니까 요 바닥 여기 제 밑에 요 범행의 밑바닥을 플레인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복사를 합시다. 그러면은 설치판이 두께가 어, 설치판 두께가 요 바닥에서 이십 밀리미터니까 이십만큼 옵셋한 datum을 만들겠습니다. 여기 여기서 이십만큼 이렇게 플레인 만들고, 자, 요거, 요거하고 아까 스케치 스케치한 거 스케치한 거 두고, 요 스케치 요거 요거를 밑에다 투영시키면 되죠. 자, 투영 프로젝트 전체를 바닥에다가 투영을 시켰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 이제 밑에 가동축에 볼트 자리를 만들면 되겠죠. 그러면은 먼저 설치판 이십짜리 판때기를 만들어야 되겠죠. 요거 이십, 됐죠? 이십짜리 만들고, 자, 그런 다음에 볼트, 볼트가 십사에 보면은 볼트가 지금 십사에 구, 엠 팔짜리 쓰는 것 같아요. 엠 팔짜리. 그래서 요 볼트 자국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카운트 보 십사에 높이가 구, 그리고 안쪽은 구에 길이가 봅시다. 길이가 이제 내가 이십, 칠십 맞죠? 그럼 구십에 여기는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겠죠? 칠십에 한 백이십 정도 하면 되겠죠? 아니면은 그 조립도를 한번 볼게요. 조립도, 조립도를, 조립도, 조립도를, 자, 여기서 조립도를 한번 보면은 볼트의 길이가 어, 안 나와있네요. 대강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박혀있는데 한 삼십 정도 플러스 시키면 되겠네. 삼십에 백에 맞죠? 그럼 백이십, 백이십 하면 여기까지 올라오겠네. 백이십 합시다. 그래, 백이십. 음. 자, 그럼 이걸 백이십 해서, 자, 여기 하나, 자, 프리뷰. 자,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죠. 여기까지. 백이십 좀 크나? 백십, 백십. 음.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 하나. 자, 이렇게 하면은 볼트 다 만들어졌죠. 그럼 아까 전에 똑같이 똑같은 작업 subtract 하면 됩니다. 자, 툴은 체크를 해놓고 킵. 자, 여기서 요거 네 군데 빼면 되죠. 네 개 빼고, 자, blank 시키고, 요거 당연히 요거 요거 빼고, 여기서 이거 이거 빼고, 자, 다시 blank. 여기서도 요거 볼트 네 개 이렇게 빼면은, 자, 볼트도 색깔 한번 바꿔볼까요? 컨트롤 J 선택, 이거는 검정색 다크 그레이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졌죠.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설치판에, 자, 설치판에서 자, 설치판 어디까지 또 만들어야 될지 볼게요. 설치판만 뜯어서 볼게요. 설치판만 뜯어서 보면은, 아, 여기서 이제 stopping 자리가 있네요. Stopping, 어, stopping까지 한번 볼게요. Stopping, stopping, 자, stopping. 여기가 stopping 자리, stopping 자리, 여기가 stopping 자리죠. 여기가. 그래서 요 길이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거리를, 거리를 센터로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육십팔입니다. 육십팔, 육십팔에 다시 육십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꺼야 되겠죠? 다시 재볼게요. 센터, 센터 육십팔에 육십팔에 백팔십팔입니다. 자, 자리만 파, 파볼게요. 자리만. 자, 다시 들어가서 여기다 만들어야 되죠? 여기다가 datum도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자리만 팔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육십팔, 육십팔, 그리고 이거는 백팔십팔. 자, 다시 가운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육십팔 나누기 이, 그리고 여기도 백팔십팔 나누기 이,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런 다음에 구멍 박을 거니까 M 몇 짜리를 썼느냐고 하면은 여기는 음, 엠 육짜리 썼네요. 엠 육, 엠 육짜리, 엠 육이니까 오 파이 정도로 갑시다. 자, 파이 십만큼 뚫읍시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자, 어, 이거는 바로 subtract 하면 되죠. 다시 할 필요 없으니까 더블 클릭해서 subtract 하면 여기 stop pin 들어가는 자리 봤습니다. 여기까지 만들었습니다. 오늘 자, 여기까지 거의 다 됐죠. 이제 다음에는 이젝트 핀 하고, 그리고 각종 핀에 대해서 리턴 핀, 각종 핀에 대해서 하고, 그 다음 어, 냉각 채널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수고하셨습니다.